오늘도 홀로 탈출을 꿈꾸시는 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하시면 실시간 사연자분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각자 피치 못할 저마다의 사연을 안고 이별, 사별의 외롭고 쓸쓸한 황혼길에 짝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 사연자분은 인천에 살고 계시는 오십칠 년생 여성분입니다. 이분의 인생 스토리를 잘 들어보시고 사연자분과 잘 맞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천백칠십사 번이라고 말씀하시고 본인의 자세한 소개서와 사진 등을 문자로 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 사연자분도 홀로 탈출을 꿈꾸는 사별 이십 년이라는 긴 세월 아픔과 외로움을 잘 극복하신 이분은 사회생활을 한 번도 안 해봐서 또 돈 버는 일을 한 번도 안 해봐서 남자를 만난다는 게 겁이 나서 만날 생각도 못했는데 이제는 용기를 내어서 소산티비에 노크를 했다고 합니다. 옆짝지가 되어줄 남성분이면 남은 노후 행복하게 살고 싶다는 오늘의 사연자분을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.
인천이요.
아, 인천, 인천에는 뭐 오래 사셨습니까?
예, 한 사십 년 넘게 살았어도 뭐 막 시내 같은 데 안 돌아다니 잘 모르고 집에 조용히 있다가 그냥 여행이나 한 번씩 가고 이런 거나 좋아해갖고 그랬어요.
네. 아, 그래, 이제 가정생활만 음. 아, 그러셨구나. 우리 여사님은 지금 몇 년생이세요?
오륙 년생으로 됐어요, 호적에는.
어, 그거는 실질 나이는?
한 살 덜 먹었죠.
그러면 몇 년생이세요?
어?
그러면 몇 년생이세요?
오칠년생이요.
아, 오십칠 년 닭띠다, 그죠?
예.
어, 실질적인 나이가 오십칠 년생이다, 그죠?
예. 근데 호적에는 오륙년생이 돼 있으니까 오륙년생이라고 해야지.
음. 아니, 그 실질적인 나이, 옛날에는 뭐 고무줄 나이였으니까 실질적인 나이가 오십칠 년생 닭띠.
예. 예.
예, 이렇게 합시다. 어, 우리 여사님 지금 현재 하시고 계신 일이 있어요?
나 평생 놀았다니까요.
아, 평생 노시고.
일을 안 해봤다니까.
그래도 이제 부군을 잘 만나서 결혼을 잘 해가지고 그래도 평생 이렇게, 음, 음, 그러니까 평생 이렇게 어, 쉬시고 이렇게 놀고 놀고 사시지.
두 번 잘 만난 것도 없어요. 딸 셋 중에 막내딸이라 그냥 그렇게 살았던 거지.
음, 아, 그러시구나. 그래요. 그래, 우리 여사님은 이혼 사별 중에 어디에 해당되세요?
네?
이혼, 아, 사별, 사- 어, 아이고, 이별 중에 제일 슬픈 이별이 사별인데, 그 사별하신 지는 몇 년이나 되셨습니까?
사별이요. 오래됐어요.
오래되었다면 몇 년 되었을까요?
한 이십 년 돼가는지.
어, 이십 년씩이나 강산이 뭐 두 번 바뀌었는데도 왜 그동안 이 좋은 세월에 혼자 사셨어요?
제가 이제 사회생활도 안 하고 딸만 우리 집에 있었다겠잖아요.
음. 네네네.
그러니까 그냥 남자에 그냥 겁도 많고 경계를 많이 했어요.
음. 음. 음, 그러셨구나.
예, 주위에서도 이제 뭐 나쁘게는 안 살았으니까 많이 섭외들도 들어왔죠. 좋은 사람들.
음.
근데 아무것도 모르고 나는 안 늦고 그대로 있는 건 줄 알았지.
아, 그렇지. <laughs>
아무것도 몰랐어요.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중에 재혼한 친구도 있거든요.
음. 네.
그러면 아유, 야 이거 애끼다 그냥 늙혔네. 그러면 이 바보야 몰랐냐고 막 이럴 정도로
그래, 세월이 금방 후딱 갑니다.
몰랐어요. 자는 너 나는 안 늙고 그냥 그대로 그 삼십 대 때 그 모습 그대로 있는 건 줄만 알아.
음.
아무것도 세상을 모르는 거지 그러니까.
정말, 정말로 세상을 모르셨네. 그래가지고 이제 뭐 또 이제
바보처럼 사는 거지. 근데 어느 날 보니까 막 내가 아니더라고.
또 자녀들도 계시고 하니까 뭐 자녀들 때문에도 또 못 움직이고, 자녀들은 뭐 몇 분이나 두셨어요?
딸 하나 아들 하나요.
어, 뭐 다 결혼은 했습니까?
예.
어, 결혼하셨고, 그래 이제 둥지를 다 떠나고 나니까 허전하고 외로워서 저한테 이렇게 어, 소산티비에 노크를 하신 거잖아요. 어, 그래.
<laughs>
그렇지. 슬하에 자녀분은 이제 아들, 딸 다 결혼했고, 우리 여사님 그 신체 조건은 어때요? 키와 몸무게?
저 육십오.
오, 백육십오에 몸무게.
예. 몸무게 지금 올겨울에 한 삼 킬로그램 쪘네요. 한 오십팔 킬로그램 정도?
예, 그래가지고, 아, 그래도 늘씬하신 몸매네. 어.
아니, 삼 킬로그램 찐 거예요.
아니, 그래, 뭐, 뭐, 나이 들면 뭐, 살점이 조금 있으면 좋습니다.
아니, 원체 안 나가고 겨울에 추위를 많이 타서 더위는 안 타는 추위를 많이 타요. 그래갖고 겨울에 꼼짝을 안 하고 있었더니.
음, 아, 그러시구나. 그래요.
그리고 또 혼자 집에 있으면 그냥 군것질하고 더 먹게 되더라고.
음, 음, 그래요. 어, 우리 뭐, 즐겨하는 취미 같은 거는 있나요?
취미는 차 타고 어디 가는 거 여행이나 좋아한다니까요.
어, 뭐 여행하고 이제 차 타고 어디 가는 걸 좋아하시는구나. 이제 좋으신 분 만나가지고 이제 차 타고 이제 매일 이제 놀러 가는 거 좋아하시면 되겠네.
예. 저는 좋아하는 거는 그냥 집에서 이렇게 묵묵히 있다가 그 여행 가고 이런 걸 좋아했죠.
음, 음. 어, 그래 뭐 우리 여사님은 음주나 흡연 같은 거는 하세요?
아유, 못해요.
어, 음주는 전혀 못 하시고 흡연은 참 저 저 저 흡연은 전혀 못 하시고 술은 술은 술도 전혀 못 해요?
고스톱도 못 치고 그런 것도 못하고 술을 술 안 먹어요.
음, 술도 전혀 못 하시고. 그래, 우리 여사님 내가 사진으로 내가 이렇게 보니까 참 미인이시고 키도 크시고 그렇던데.
아이, 미인도 아니에요.
어, 남들은 어, 음, 그렇지 뭐 나이 뭐 세월을 이길 수가 있나요?
<laughs> 저 나이가 있잖아요.
예.
그래요. 우리 뭐,
그러니까 나이만 먹었지 이게 정신 연령이 어리 어리다고 말해야 되나?
그래, 뭐, 그게,
이렇게 왜냐면 사회생활을 안 했잖아요. 그러니까 자랄 때는 곱게 자랐어요.
음. 이제 그게 이제 뭐, 그 순수한 거지. 이제 사회생활을 이제 뭐 직장생활도 안 해보고 이러다 보니까.
그러니까 예.
예, 그래요. 이제는 뭐 직장생활 할 일도 없고, 이제 좋으신 분 만나서 우리가 좋아하시는 분,
근데 인생에 딱 후회가 두 가지 있어요.
어, 뭐가, 뭐, 뭘까요?
<laughs> 아니 그전에는 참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막 소개하고 주위에서도 많이 그랬어도 내가 절대 겁이 많아가지고 그, 그걸 했고 남자를 안 사귀었고 두 번째는 와서 돈만 실하게 해도 직장 생활을 안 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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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좋은 데도 많이 있었어도. <laughs> 그런 게 후회스럽더라고.
음. 그래, 이제 뭐 지금도 안 늦었습니다.
아이고 다 늦었죠.
지금부터라도. 아이고, 인생 이모작인데 뭐 지금부터라도 그렇게 즐기시고 행복하게 사시면 됩니다. 예. 그래서 제가 소산티비 한번 도와드려 보겠습니다. 우리 여사님은 뭐 성격과 성향은 좀 어때요?
성격이요?
예.
내 성격을 내가 뭐라고 말해야 되나?
뭐, 뭐, 내성적이다, 외향적이다, 뭐 그런 거죠, 뭐.
내성적이었었는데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 막 따다다다 말도 잘 않고 그랬는데 이제 입만 동동 뜨더라고.
음, 음.
<laughs>
아, 원래 그, 그 나이 들면 원래 기가 입으로 올라가지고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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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그 전에 막 왜 옛말 있잖아요. 나이 먹으면 입만 뭐 쪘다 그러고 주위에 아는 언니들도 이렇게 말 않고 젊었을 때 이랬던 언니들도 나이가 먹으니까 말이 많아지더라고요.
음. 왜냐하면 기가 이제 발끝에서부터 서서히 이제 올라가고 나이가 들수록.
음. 이제 아무래도 부끄럼도 없어지고.
예, 그래서 이제 입으로 오고 머리로 오고 그 더 이상 기가 빠져나가면은 입을 해 하고 먼 산을 보면은 삼 년 안에 돌아가신다 하더라고, 전부 다.
음. 근데 거기다 올리면 또 이상한 사람들 전화 오고 이런 거 아니에요?
어, 아닙니다. 그러신 분 아니고, 어, 전부 다 괜찮으신 분들이 다 이렇게 우리 여사님 괜찮다 하시고 이렇게 전화 옵니다. 어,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, 어, 우리 여사님이 좋으니까 좋으신 분이 이렇게 초이스를 할 겁니다. 어, 우리 뭐, 어, 종교가 따로 계시나요?
<laughs> 저요?
예,
인내력이 없어요, 제가. 그래갖고 그 전에 누구 따라갔다 그냥 그 불교 있잖아요.
예, 예.
그거 하다가 교회 몇 번 가다 다 말았어요. 지금 무효예요.
어, 뭐, 교회도 가고 불교도 가고 왔다 갔다 하셨네.
아무 데도 안 가. 교회를 끝까지 했어야 되는데
음, 그래.
가다 또 못 갈 일이 생기더라고요.
음.
그러다 보니까 나가다 안 나가니까 또 안 나가게 되더라고요.
그거 다 이제 뭐 믿음이 약해서 그러는 거고, 그래서 이제 상대 남성의 종교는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요?
예.
그냥 뭐 사람이 마음에 들면 첫째 내가 마음에 들면 내가 또 맞출 수 있는 거잖아요.
음, 뭐 종교는 상관없다. 아, 그렇죠. 예, 같이 다니면 되고 하면 되죠.
예, 예, 그거죠. 뭐 그 종교는.
음, 그래요. 어, 뭐 주거 형태는 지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?
예?
주거 형태, 뭐 아파트냐, 빌라냐, 단독이냐?
음, 음.
주택에 살아요. 아파트 살다 세종.
어, 어, 주택에 사시고 자가 주택입니까?
예. 왜 그런 것도 다 말해야 돼요?
어, 예, 자가 주택, 어, 자가 주택이시고.
음.
그리고 그러면은 우리 여사님이 어, 평생을 그 일도 안 하고 이렇게 노셨다는데, 그러면,
돈 많이 까먹었죠. 뭐 애들 다 대학 보내고 그냥 십 원 한 장도 안 벌고 살았으니.
예, 음, 그래도 뭐 기본 베이스가 있어서 다행이에요.
아유,
그래, 그랬지. 뭐,
많이 까먹었어요.
그래, 뭐, 그러면 지금은 뭐 어떤 자금으로 어, 생활을 하세요? 지금 뭐 생활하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습니까?
그냥 밥 먹고 사는 거지 뭐.
어, 밥 먹고 사는 거고, 어, 상대 남성의 경제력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음. 아, 이제 다 늙어서 이제 경제력이 있어야 여행도, 여행도 가고 안정된 생활 하는 사람을 만나야지.
음, 음, 음.
괜히 뭐 이 나이에 그렇잖아요.
예, 그래서, 이제 뭐, 음,
경제력도 있고 안정되고 이런 사람이어야 되지.
음, 그래, 그러신 분 만나면, 어, 우리 같이 이제 여행도 다니고, 이렇게 즐겁게 살고 싶다.
예, 친구처럼 왔다 갔다 하는 걸 더 좋지 뭐.
이런 예, 예, 그렇지.
꼭.
예. 그리고 뭐, 이상형이 있어요. 뭐, 나는 이래, 이런 사람이 좋다. 우리 여사님이 키가 크니까 뭐, 예를 들면 키가 백칠십 이상 되어야 된다. 뭐, 이런 거 있을 거 아닙니까?
키가 이제 보통이고 그냥 내가 이제 뭐 아무것도 모르니 남자는 좀 똑똑한 남자가 좋고 뭐 그렇지 뭐라고 말해야 되나.
예. 음, 어, 그- 그래서 여자를 이제 리딩을 좀 잘할 수 있는 남자, 리더십이 있는 남자, 예, 그런 남자면은 좋겠다.
음.
그리고 뭐, 또 나는 나는 이런 남자가 좀 좋다. 이렇게 한번 얘기 한번 해보시죠.
그냥 뭐 남자 지식 있고 뭐 이런 남자 좋겠지.
어, 지식 있고, 음,
아, 나 막 술 먹고 막 이런 남자는 싫어요.
음,
술 많이 마시는 남자는 싫어요, 내가.
음, 그래, 술 많이 하시면 안 되고, 예, 그러지 않으면 그냥 따뜻한 품성을 가지시면 좋겠다.
그런 걸 안 보고 살아가지고. 예, 좀 깔끔하시고.
음, 예, 깔끔하시고 넉넉하시고 따뜻한 품성을 가지시면 좋겠다.
그런 남자 어디 남아 있겠어요.
어이구, 이런 분들 많습니다.
다 좋은 여자들도 많은데 있겠지.
예, 뭐, 어. 그래, 우리 뭐 상대 남성의 나이 차이는 여사님 나이 기준으로 위로 몇 살, 아래로 몇 살 정도면 될까요?
저는 아래도 괜찮아요.
어, 아래는 몇 살?
뭐 몇 살이야. 사람이 마음에 들면 뭐 나이가 뭐 중요해.
아니, 그래도 뭐 나는 뭐 아래로 한 두 서너 살, 위로는 뭐 다섯 살, 뭐 이렇게 있을 거 아닙니까?
예. 그냥 위로도 아래로도 두세 살 뭐 이렇죠.
어, 두, 두세 살 정도면 좋겠다. 그래, 혹시 좋은 인연을 만나면, 그 뭐 정말 둘이 뭐 상의해서 학가도 뭐 이렇게 재혼도 가능합니까? 열어놓고 계세요?
뭐 애들한테 왔다 갔다 하면서 할 수도 있는 거죠.
음, 그래, 왔다 갔다, 어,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, 재, 그 재혼도 열어놓고 계시고.
내가 좋으면은.
그래, 이제 마지막으로 좋은 남성분을 만나면 어떻게 한번 살아보고 싶어요?
그냥 그전에는요, 제가 애들한테 이렇게 말했어요.
음,
<clears throat> 엄마는 나이 먹어갖고 니들 결혼하면 결, 저기 그 절에 가서 살 거야 그랬어. 그전에. 아무것도 몰랐어요. 제가 애기 같았어요. 사회생활도 안 하고 집에만 있어서. 그러니까 이제 나 나름대로 막 주위에서는 뭐라 해도 나 나름대로 그림책을 그린 거죠, 혼자.
음,
아, 애들 결혼시켜놓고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남자 만나갖고 이렇게 둘이서 뭐 이렇게 막, 어? 취미생활 하면서 산다고. 그게 다 이루어지고 그렇게 되는 건 줄 알고 또 그전에는 그렇게 된 조건들이 있었어도 제가 안 갔으니까 생전 나이도 안 먹고 그대로 있어.
음, 음. 음.
내가 가고 싶을 때 이렇게 손 내밀면 있는 건 줄 알고 그렇게 바보처럼 세상을 살았어요. 아무것도 모르고.
예, 그래서 뭐 이제 지금부터 또 시작이라고 생각하시고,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좋으신 분을 만나서 여행 다녀, 여행 다니는 걸 좋아하시니 여행도 다니고,
취미가 그거밖에 없죠. 집에 있으니까. 우두커니 맨날 놀고 있으니까.
음, 그러니까 이제 맛집도 다니시고, 예, 그런 분을 어, 꼭 한번 만나서 같이 이렇게 하고 싶다 이 말씀이고, 우리 여사님 끝까지 그 진솔한 말씀 감사드리고 좋은 인연을 잘 찾아서 연락을 어, 연락.
네. 아이고.